어, 두 번째로 이제 소개해드릴 tool은 어, Sysinternals Suite에서 이제 어, 제공하고 있는 피에스로그돈이라는 이제 tool인데요. 어, 이 피에스로그돈 같은 경우는 이제 로그온한 사용자의 이름하고 이제 매핑된 정보들, 이런 정보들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실제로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위에 보시는 게 이제 로컬 환경에서 지금 로그인된 사용자 정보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는 이제 원격지 접근 정보가 원래 표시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원격 연결이 된 게 없어서 보이지가 않고 있는데, 이걸 잠시 보여드리면은 지금 제가 브이엠 두 개를 띄워두고 어, 접근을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음, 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지금 이 폴더는 어, 원격지에 이제 공유된 폴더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laughs> 네, 지금 이건 이제 원격지에서 어, 확인을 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 로컬 계정이 하나가 있고 그 아래 이제 어, 원격에서 이제 연결된 어, 외부 계정이 하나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외부에서 이제 접근한 흔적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제 추적할 때 어, 사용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피에스로그돈 다음으로 이제 좀 유사한 프로그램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Sysinternals Suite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이고요. Logon Session이라는 이제 tool인데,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로그온된 유형들과 이제 활성되어 있는 프로세스들 정보를 이제 보여주는 tool인데요. 어, 보시면은 지금 어, 윈도우 계정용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윈도우 어, 피씨 name, 여기 지금 이 피씨 name이 이거인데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접근한 피씨 흔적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아, 원격지에도 제가 마찬가지로 그 Sysinternals Suite로 확인하려고 설치를 해놨는데 원격지에서 본, 보는 거하고 이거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네, 여기서 뭐였냐, 음, 이게 제가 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어, 이 데스크톱으로 붙은 게 어, 확인이 안 되네요. 어, 일단 이 logon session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윈도우, 아, 리눅스로 치면 이제 그 접근한 계정 정보들, 어, 리눅스 명령으로 하면은 어, 뭐가 있을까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제 뭐, 뭐 활성화된 접속 정보들을 확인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릴 게 net session, 이건 이제 윈도우에서 자주 사용이 되는 명령어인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외부에서 이제 어떤 접근이 있었을 때 어, 이 접근이 있었던 이 흔적이 net sessions에 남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어, 이 좀 전에 보셨던 브이엠, 그 윈도우 브이엠 지금 이름이 똑같아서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지금, 지금 보시는 이 브이엠에 원격으로 이제 좀 전에 그 브이엠이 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브이엠에 이제 공유된 정보에 접속한 정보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뭐 옵션 같은 거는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로 어 이제 액세스된 사용자 정보하고 이제 아이피 그리고 이제 어 뒤에 이제 피에스 파일이라는 그 Sysinternals Suite라는 것과 이제 병행해서 어떤 파일을 오픈을 했는지, 어, 원격지에서 이제 어떤 파일을 열었는지 이것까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어, 만약에 지금 이 원격지 접속한 피씨 여기서 이거를 제가 공유를 걸어놨던 것 같은데, 어, 어, 예를 들면은 지금 이 폴더를 공유를 하고 음, 여기에 있는 이제 아무 파일들을 열었을 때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지금 제가 잘못 쳤네요. 네, 좀 전에 제가 열었던 에이디 익스플로러 점 씨에이치엠이라는 이 파일이 이렇게 이제 그대로 기록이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좀 전에 앞서 설명드렸던 net sessions하고 이피에스 파일로 이제 원격지에서 액세스한 계정과 어떤 파일 액세스했는지까지 또 이렇게 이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설명드릴 또 다른 건 이제 네트워크 정보 중에 이제 NetBIOS 목록을 확인하는 걸 통해서, 어, 접근 정보를 좀 확인하는 게 있는데, 음, 아, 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그 NetBIOS 정보를 이제 확인하는 명령어고, 지금 이게 이제 브이엠을 좀 다르게 티나게 배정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일이팔이, 어, 지금 이제, 어, 여기 이제 접근은 아니, 이제, 이제 실제 그런 개념은 아니지만은 지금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드리면은 어, 일이팔이 이제 접, 접근하는 서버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이 브이엠 일삼이가 클라이언트거든요. 보시면 지금 일삼이라는 아이피로 이제 넷바, 그 NetBIOS 정, 그 연결 정보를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그 다 보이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랜섬웨어라던가 어, 악성 코드 같은 이제 NetBIOS를 통해서 전파되는 그런 연결 정보들을 확인할 때 이 엔비티스탯을 어, 사용을 하시면은 어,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좀 잘 아시고 있는 이제 netstat이라는 명령어인데요. netstat 같은 경우 이제 어, 티씨피나 이제 유디피 연결 상태, 그리고 이제 뭐 네트워크 트래픽 통계를 많이 보는데 사용을 하시는데, 보통 이제 사용하실 때 뭐 에이엔 옵션을 많이 주셔서 이제 보시지만은 이제, 이제 O 옵션이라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이 옵션을 주면은 피아이디 값, 그 지금 열려 있는 이 연결 정보에 대한 이 피아이디 값을 볼 수가 있는데, 이 피아이디 값을 통해서 피아이디 값과 이제 task list, 이 작업 리스트 명령을 통해서 지금 이 통신을 이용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무엇인지 그것까지도 이제 그걸 이제 연계지어, 연관지어서 어, 이것까지 이제 체크를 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netstat에서 이제 바로 그 프로세스 명을 보여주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 이게 간혹 표시가 안 되는 것도 있고 좀 부정확하게 나오는 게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 피아이디 값으로 확인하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리고요. 어, 굳이 이 방법이 아니더라도 그 sysinternals 슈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이 process exp 이걸로도 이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이거 process 이엑스피로도 이제 뭐 이렇게 티씨피 아이피 정보들, 통신한 정보들을 이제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뭐 굳이 이렇게 씨엘아이를 보실 필요는 없겠지만, 보통 이제 정보 수집을 할 때 가급적이면은 씨엘아이보다는 지유아이, 아, 지유아이보다는 이렇게 이제 씨엘아이 명령어를 통해서 정보 수집하는 거를 좀 권장을 많이 하거든요. 어, 저도 이거를 왜 그런지 이제 잘 몰라서 찾아보니까는 지유아이 같은 경우는 이 지유아이를 이제 구성하는데 어떤 라이브러리라던가 이제 함수 호출이 더 많이 되고, 당연히 이제 씨엘아이보다 지유아이가 리소스 정보를 많이 먹기 때문에 이런 수집하는 대상 정보의 정보가 변형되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씨엘아이를, 씨엘아이 툴을 이용해서 어, 정보 수집하는 거를 좀 권장을 한다, 이렇게 어, 답변을 많이 받았고요. 아무튼 이제 그래서 오늘 하는 툴들은 어, 씨엘아이 위주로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패스 리스트라고 해서 Sysinternal Suite에서 이제 제공하는 프로세스 리스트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task list보다는 조금 상세하게 어떤 피아이디 값이라든지 그, 그 외에 이제 thread 정보, 어, handler 정보, 그 외에 이제 씨피유 이제 작동하는 타임 그런 것까지 보여주는데, 어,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지금 실행되고 있는 대-, 프로세스들이 언제 실행됐고 이제 이런 거를 확인을 하셔서, 어, 어떤 프로그램이 좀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 프로그램인지 이런 정보들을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원래는 좀 분석 환경처럼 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좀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준비를 좀 미흡하게 해서 죄송하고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툴은 이제 핸들이라고 해서, 어, 윈도우에 있는 각 프로세스 이제 실행된 시간 정보를 이제 포함해서 시스템에서 이제 프로세스 실행에 대한 정보들, 지금 보시면은, 어, 이런 서비스 정보라기보다 정보를 보기보다는 이제 지금 여기 왼쪽에 열려있는 이 프로세스 익스플로러가 이제 어떻게 실행이, 실행이 될 때, 어, 사용되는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아까 보셨던 그 공유되어 있는 정보를 보는 이제 netshare 명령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원격지에, 어, 열려있는 그 공유 폴더 정보들 그런 거를 이제 확인하는 기능도 있고, 그 외에 이제, 어, 사실 자주 쓰이진 않지만 액세스 체크라고 해서, 어, 자주 쓰이지 않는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잘 안 쓰는 걸 수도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지금 보시는 이 제트엑스제트 삼십육이라는 이 사용자의 C 드라이브에 있는 시스템 삼십이 디렉토리에 있는 이제 파일들이나 어, 그 외에 이제 디렉토리 정보들, 이제 액세스 정보를 확인할 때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액세스 체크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우측에 이제 R, 알알, 뭐 알더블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보면 아시겠지만은 R은 이제 읽기 권한만 있는 것이고 W는 이제 쓰기 권한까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그런 리눅스로 치면은 뭐 알더블유엑스 그 기능을 하는 프로그램이고, 이제 뭐 이걸로 정상적이라면 이제 읽기 권한만 있어야 되는 어떤 프로그램이 쓰기 권한까지 가지고 있다면은 그거를 한번 체크해서 이런 식으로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 안 나오지? 뭐 이런 식으로 읽기 쓰기 권한을 다 가진 어떤 그 특정 디렉토리의 파일들을 검색할 때, 어, 사용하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대, 그 외에 이제 액세스 체크 말고 이제 access enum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전에 씨엘아이 위주로만 좀 소개를 해드린다고 했지만은, 어, 지유아이로 된 것 중에도 이제 좋은 툴들이 많기 때문에, 어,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access enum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정된 폴더에 파일 시스템이나 이제 registry 설정 같은 걸 한 번에 스캔해줘서, 스캔해서 보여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캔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떤 계정이 이제 접근을 할 수 있고, 쓰기 권한은 누가 있고, 이제 접근할 수 없는 계정 정보들, 이렇게 이제 어떤 접근 정보들을 한눈에 좀 파악을 할 수 있는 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유아이지만은 같이 설명을 해드렸고, 그 외에 이제 이거 외에도 이제 어, tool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그 tool 설명해 드릴 거를 많이 준비를 지금 못한 상태여서 어, 간략하게 Sysinternals Suite로 이제 Sysinternals Suite하고 어, 제가 지금 생각나는 이제 그 씨엘아이 기, 윈도우 기본 명령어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몇 개 드렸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어, 원래 이제 이 ProDiscover Basic이라는 이 에프티케이 Imager랑 좀 유사한 그 포렌식 toolkit으로 좀 설명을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지금 이걸 사실 처음 써, 써보는 tool인데 어, 뭔가 자꾸 오류가 많이 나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제 방식은 전체적으로 이 에프티케이 toolkit하고 비슷하게 이제 이렇게 캡처 이미지 기능이 포함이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걸 하려고 딱 준비를 했는데 프로그램이 느린 건지 제 피씨가 느린 건지 엄청 버벅여서 어, 제가 뭐 하려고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에프티케이 Imager랑 다르게 이렇게 viewer 옵션 같은 게 좀 세분화돼서 한 번에 좀 볼 수 있게 잘 돼 있어서 저는 이제 이걸로 하면은 좋겠다 해서 준비를 했는데 어, 막상 써보니까는 어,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제가 뭐 하루 써봐서 잘 모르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 피씨에서 쓰기에는 너무 고성능의 프로그램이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또 피씨가 잠깐 멈췄는데 어, 어, 제 피씨는 라이젠 이천칠백에 지티엑스 천칠십 티아이 정도 쓰고 있고요. 램은 십육 기가 정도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브이엠웨어 이미지를 제가 내보내서 하려고 찾고 있었는데 그 브이엠웨어 그 export한 이미지도 인식이 제대로 안 되는지 그 이미지가 잘 안 나와서 아무튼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제 제가 이미지는 못 뜨고 그 제가 사용하는 외장하드, 외장하드 덤프 떠서 그거는 이제 좀 빨리 되더라고요. 다른 뭐 브이엠 이미지라던가 이런 거 스캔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제 그거만이라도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준비한, 오늘 강의는 좀 간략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핸들이라는 툴은 그냥 툴 이름이 핸들이고요. 그 Sysinternals Suite라고 이제 여기 엠에스에서 이제 올라가 있는 zip 파일 받으셔서 zip 파일 푸시면은 핸들이라고 그냥 바로 이제 경로만 잡아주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핸들이라고 이렇게 프로그램명이 핸들로 돼 있어서 그냥 핸들이라고 이름을 쓰시면 네, 쉽게 쓸 수 있으십니다. 아, 어, 이 툴이 또 애를 먹이는데, 어, 또 피씨가 멈춰서 네, Sysinternals Suite가 되게 가벼운 툴이지만은 강력한 기능들이 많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상시 업무에서 이제 좀 사용하면은 편리한 툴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저 같은 경우에는 관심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지금 다시 켜져 있긴 했는데, 아무튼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어떤 포렌식이라기보다는 이제 강의 주제하고 좀 벗어난 그냥 디스크 포렌식 툴처럼 보이지만은 이렇게 이제 뭐 파일 정보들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하는 것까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데, 이런 브이엠디케이 파일을 추가를 해서 이제 이런 윈도우 로그라던가 익스플로러 히스토리까지 어 이제 이렇게 옵션이 있는데, 제가 어 툴 사용 미숙해서인지 이것까지는 이제 체크를 못 해줘서 어, 아쉽지만 뭐 제가 이, 이 툴 좀 더 한번 사용해보고 숙련돼서 이제 뭔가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은 다음에 한번 다시 소개해 드리는 걸로 하고, 어떤 뭐 이런 툴이 어, 많은 툴 중에 뭐 이런 툴도 있다, 그 정도 이제 소, 오늘은 어, 소개만 해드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니 뭐 그 티씨피나 이런 거를 못 써도 충분히 어, 윈도우 기본 명령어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어, 있고요. 어, 또 뭐 추가 질문이나 뭐 없으시면은 다음 강사분한테 어, 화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